지환은 서태평을 구하기 위해 고양이의 칼을 대신 맞으며 큰 부상을 입습니다. 이로 인해 서태평은 체포되고 지환은 긴급하게 병원으로 이송됩니다. 하지만 수술 후에도 지환은 혼수 상태에 빠지며 깨어나지 못하게 되죠. 지환이 깨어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속에서 곽재수는 자신의 피를 뽑아서라도 지환을 살려달라고 간절히 애원합니다. 은하 역시 지환의 곁을 지키며 그가 깨어나길 기원하며 눈물을 흘리죠. 그녀의 애틋한 마음을 느낀 장현우는 은하의 곁에서 위로의 말을 전하며 함께 그 상황을 견뎌냅니다. 다행히도 지환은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게 되고 은하는 기쁨에 가득 차 그에게 달려가 서로를 감싸 안으며 안도의 눈물을 흘립니다. 이때 서태평이 역시 깨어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며 긴장감은 조금씩 풀리게 됩니다. 장현우는 병실을 찾아 지환에게 서태평이 자신의 죄를 인정했음을 전하며 분위기를 조금 더 가볍게 만듭니다. 지환은 자신의 잘못을 되돌아보며 앞으로의 삶에서 이를 바로잡겠다고 다짐합니다. 이후 지환은 서태평을 면회하러 가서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다하겠다고 말하지만 두 사람의 인연을 끊고 다시 만날 일이 없을 것이라고 단호하게 선언하며 자리를 떠납니다. 지환은 은하에게 자신의 진심을 담아 고백하며 키스를 나누고 그녀에게 청혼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생각만큼 청혼이 쉽지 않다는 것을 느끼며 고민에 빠지게 되죠. 한편 장현우는 은하를 향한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며 은하가 진정으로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녀를 포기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앞으로도 이 정도의 감정을 누군가에게 느끼기 어려울 것 같다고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그녀의 뒷모습만 바라보며 슬프게 떠납니다. 마지막 장면에서는 은하가 집에 들어가며 케이크와 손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지환이 준비한 이 서프라이즈에 은하는 그의 진심을 느끼게 되고 마침내 그의 청혼을 받아들입니다. 반지를 받아든 은하는 지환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꿈꾸며 웃음을 짓습니다. 두 사람은 여러 고난을 거쳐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되었고 드라마는 이들의 행복한 결말로 마무리됩니다.